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페라리 에스에프 구십 스파이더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식으로 이천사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스페셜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많은 옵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희소 가치성이 높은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Paddle shift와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 스티어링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천사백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페라리 에스에프 구십 스파이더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